10월 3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이 3물때인데 입항 어선은 한 30여 척 많은 어선이 입항을 하였습니다. 근데 물때가 이런 3물때라 각 어선별 조항은 크게 눈에 띄는 조항은 없고, 뭐 이런 식으로 갈치 쓸만한 거 한두 개, 바라조기 두서너 개씩 뭐 그런 선입니다. 오늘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. 택배 발송도 전국 시 단위까지 가던 택배도 추석 전 오늘이 마지막 발송일입니다. 이제 내일부터는 택배가 전면 금지되고 추석이 지난 후 10월 9일부터 다시 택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요 바라조기입니다. 요 눈에 보이는 윗씨알은 뭐 상차림 한두 번 할 정도 굵은 씨알들이 얹혀 있고, 상자 속은 그냥 매운탕이나 가족끼리 그냥 이런 간단히 조기구이나 매운탕 이용하실 수 있는 한 17, 8cm 정도 되는 그런 씨알들이 담겨 있는 바라조기입니다. 이 유자망 어선에 선별된 좀 굵은 조기들은 단가들이 너무 비싸니까 그냥 싼 맛에 가성비 좋은 이 바라조기들을 좀 찾으십니다.
이 위에 보이는 이런 씨알들은 골라서 한두 번 상차림이나 뭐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고, 나머지 속씨알들은 가족끼리 조기 구이, 매운탕 이런 용도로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잡히는 갈치 중 가장 굵은 40미 갈치입니다. 맨 윗부분에는 한 손가락 4개 정도 씨알들, 그리고 속에는 손가락 3개 반 정도 씨알이 40마리씩 담겨 있습니다. 오늘 막 들어온 갈치들이라 선도도 좋고 아주 통통하게 살이 올라 갈치 품질이 좋습니다. 자, 40미 대갈치. 오늘 택배 발송 마지막 날이니 이제 오늘이 지나고 나면은 추석 이후에 다시 만날 수 있는 40미 갈치들입니다. 자, 먹갈치 중간 씨알입니다. 몸통폭 한 6cm 전후 그런 씨알들 한 상자 60마리씩 담겨 있습니다. 그냥 가성비로 집에서 식구들과 갈치 구이나 조림 이런 용도로 참 좋습니다. 선도도 좋고 갈치 몸통이 통통하고 좋습니다. 자, 중간 씨알의 먹갈치 한 상자 60마리짜리입니다. 그냥 가격 대비해서 집에서 드실 만한 그런 씨알들입니다. 자, 중간 씨알 먹갈치입니다. 자, 조기 준비 미처 못하신 고객님들, 오늘이 마지막 발송일이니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
11척이 입항한 유자망 어선들의 조기 현황입니다. 역시나 오늘도 조기는 많이 들어오지 않았고, 지금 요 보이는 요 정도가 한 척이 잡은 전체 양입니다.
세준대로 딱.